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배말랭입니다. 오늘은 닭곰탕을 먹을 건데 저같은 백수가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? 주머니에 한 개도 없는데 지금. 그래서 돈 한 푼 안 들이는 레시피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의 메인 재료는 바로 이 닭뼈인데, 저는 이 닭뼈 같은 경우에는 공짜로 구했습니다.
병신아, 뭐해 너?
아니, 들고 가야지. 치킨을 왜 먹어?
맥주 먹으려고.
집 가서 이걸로 닭곰탕 해 먹어야지. 이렇게 해서 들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, 집에. 자, 닭곰탕을 만들기 전에 밥을 미리 안쳐 놓을 텐데 쌀을 적당량 넣고 물은 손등까지 잠길 정도로 넣어서 밥을 안치시면 됩니다. 이 닭뼈에 보시면은 이렇게 튀김옷이 좀 붙어 있는데 이 튀김옷들은 좀 맛이 이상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손질해 줍니다. 이렇게 잘 손질된 닭뼈에 물을 넣고 삼십 분만 끓여주면 끝입니다. 끝! 자, 이게 삼십 분 동안 끓인 국물인데 색깔이 아주 뽀얗게 잘 나왔습니다. 한 입 맛을 볼게요. 음, 아주 진하게 맛있게 잘 됐습니다. 이거 오늘 한 끼 뚝딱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닭곰탕을 완성했습니다. 일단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. 음, 냄새도 아주 잘 됐고 맛도 아까 봤는데 맛도 진짜 좋고 가성비가 아주 짱입니다. 김치는 우리 엄마 김치, 밥은 오뚜기밥. 이거 얼마지? 한 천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천 원짜리 닭곰탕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기가 막힌다. 기가 막혀. 오, 뭐야, 일찍 맞췄네. 밥 먹었어?
아니? 닭곰탕? 먹자.
응.
배고팠는데 잘 됐네. 근데 왜 고기가 없어?
치킨뼈로 만들어.
치킨뼈? 치킨뼈로 이걸 만들었다고?
어.
아! 아이씨, 뭔데 이거? 진짜 왜 처먹는데? 돈 없냐고! 병신아. 뒤지세. 뒤지세. 나가서 그만 먹으라고. 그지 새끼야. 아니, 빨리 내, 내 놓으라고.
나 이거! 진짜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맛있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돈 없으시면은 이렇게 공짜 닭곰탕 만들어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